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러닝레터 배우러와 제백이십이 호입니다. 오늘도 저는 배달꾼 조영호 관장입니다. 세계 영 점 일 퍼센트가 한다는 울트라 러닝에 대해서 오늘 얘기 나눌까 합니다. 러닝은 다 알죠. 울트라 러닝은 뭘까요? 참 희한한 러닝도 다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거꾸로 교실 해서 이제 좀 충격을 받았는데 오늘은 또 울트라 러닝, 이게 또 뭔 얘기입니까? 배움과 삶에 얽힌 다양한 얘기를 나누고 있지요. 오늘은 스코트 영이라는 사람이 부르짖고 있는 울트라 러닝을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이분은, 이분은 프랑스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잘 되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야, 외국어를 엄청 많이 한다는 사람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연락을 해서 이분을 파리에서 만났습니다. 이분이 베니 루이스라는 분인데요. 아일랜드 출신입니다. 그런데 아일랜드 출신이니까 아일랜드 고유의 언어는 물론 하겠지만 하겠고 영어도 잘 하겠지요. 그런데 영어에서 나아가서 스페인어, 이탈리아어, 게일어, 이거는 에, 그 아일랜드에서 나온 파생어인데요. 또 프랑스어, 포르투갈어, 에스페란토, 체코어, 뭐 독일어, 아랍어, 헝가리어요. 심지어는 에, 중국어, 만다린어, 태국어까지 열세 개가 되네요. 지금은 더 할지도 모릅니다. 이분을 만나서 얘기를 들으면서 깜짝 놀랐던 것입니다. 자기는 캐나다 사람으로서 영어하고 이제 프랑스 배우려고 이렇게 헤매고 있는데 벌써 이분은 열세 개 언어를 굉장히 수준급으로 잘한다. 어떻게 된 거냐. 이분은 타고난 능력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이분이 특별한 언어 습득 방법이 있다는 거죠. 어, 언어를 하나를 배우려고 하면은 아주 짧은 시간에 집중적으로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배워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또 다른 언어로 넘어가고 다른 언어로 넘어가고, 야, 이렇게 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자신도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친구하고 같이 여러 나라를 여행을 하면서 영어를 전혀 쓰지 말고 비영어권 여행을 하자. 음, 삼 개월씩 그 나라에 체류하면서 그 나라 말을 수준급으로 원어민같이 될 수는 없겠지만은 상당 수준에 올릴 수 있도록 마스터 해버리자 해가지고 친구 둘이서 도전을 했는데, 먼저 스페인에 가가지고 스페인어를 비교적 성공적으로 마스터했고요. 그 다음에 포스, 포르투갈어, 중국에 가서 만다린어, 급기야는 한국까지 와가지고 한국어 공부를 해서 상당히 한국어도 잘하게 됐다는 겁니다. <laughs> 그 중에서 참 만다린어하고 한국어는 정말 어려웠다, 이렇게 얘기를 예, 책에 썼더라고요. 야, 참 놀랍습니다. 사실은 이분이 언어 도전하기 전에 이보다 더 먼저, 시간적으로는 먼저 MIT 컴퓨터 과학 과정을 하는 것을 실현을 했습니다. 이거는 초강도 러닝이라고 그러는데요. 이분이 정의하기를 지식과 기술을 얻기 위해 스스로 설계한 고강도 학습 전략이다. 음, 어떤 지식일 수도 있고 어떤 기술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컴퓨터 기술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미장의 기술일 수도 있고 에, 또 어떤 철학 지식일 수도 있고 또 언어 지식일 수도 있고 어, 챗 로봇을 설계하는 뭐 머신 러닝 기술일 수도 있고, 이거를 초강도로 학습을 해버리는 것이죠. 삼 개월이면 삼 개월, 일 년이면 일 년, 일 년 이걸 딱 잡고 마치는 건데, 근데 이거는 자기 스스로 학습하는 사람이 주도권을 가지고 설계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게 핵심은 자기 설계입니다. 자기 주도입니다. 한마디로, 한마디로 아니고 두 마디로 이걸 줄인다 그러면은 자기 주도와 집중적인 학습이다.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루이스 스카트 양뿐만 아니라 알아보니까 좀 앞선 사람들은 저마다 비슷한 학습 전략을 쓰고 있더라는 것이죠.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스스로 학습을 도전적으로 짧은 시간에 초강도로 하는 것들이 앞선 사람들의 전략이더라. 왜 이러냐 하면은요, 세상에 배울 게 너무 많아졌지 않습니까? 그걸 느긋하게 배운다는 거, 대화가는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또 옛날식으로 어디 가서 배우려고 그러면 엄청난 돈이 드는 것입니다. 대학 등록금 점점 올라가고 있죠. 어떤 특별한 프로그램에서 그 뭔가 기법, 기법을 배우려 그러면 뭐 코칭을 배운다거나 또는 프로그래밍을 그 배운다거나 뭐 이럴 때 또 어마어마한 몇백만 원씩 돈을, 돈이 듭니다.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냐. 그러니까 자기 주도로 해가지고 좀 저렴한 비용이지만 집중적으로 해서 할 수 있다. 그리고 집중적으로 하니까 비용이 덜 들 수 있죠. 학습이 많이 요구가 되고 배울 분량이 많아지니까 배울 거는 압축적으로 한꺼번에 배워버리자. 이걸 배우다 말다 배우다 말다 이렇게 너절하게 이게 그 숙제만 쌓이고 아이템만 많아지고 이것 찔금 저것 찔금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할 때 그냥 확 해버리고. 저도 골프를 배우다 보니까 사람들 얘기를 나눠보면요, 처음 일 년 동안에 얼마나 집중적으로 했느냐가 일생 동안 그 사람, 그분의 실력이더라고요. 그때 집중적으로 해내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고 그냥 한다는 흉내만 내는 사람이 있고, 그 차이가 있더라고요. 영 점 일 퍼센트 앞선 사람들은 그걸 한다는 거죠. 자, 이분이, 이분이 엠아이티에서 컴퓨터 과학을 했는데, 어, 원래 이분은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했지만 졸업하고 나니까 경영학보다는 다른 손에 잡히는 공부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컴퓨터 과학에 빠져들어가지고 컴퓨터 과학을 새로 하려고 그러니까 뭐 등록금 비싸고 뭐 시간도 많이 들고 이래서 본인이 찾아보니까 엠아이티, 엠아이티 대학에서 이렇게 컴퓨터 강의를 영상으로 제공해주고 시험도 문제도 공개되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걸 혼자 도전해서 사 년 과정 프로, 저, 교육 과정을 혼자 그대로 쫓아가서 일 년 만에 맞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인 나름대로 연구 학습 전략을 정리를 했어요. 울트라 러닝의 아홉 가지 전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우선 첫째로 학습의 학습, 그건 메타 학습이라 그러죠. 학습 방법을 미리 계획하고 설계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왜 내가 배워야 되냐, 무엇을 이 짧은 시간에 배워야 되고 개략적으로 어떻게 배울 것을, 배울 것인가를 프로그램을 짜라 이거죠. 계획을 설계를 하라 이거죠. 두 번째는 시간을 많이 내려고 하지 말고 주어진 시간을 알차게, 낭비가 없이 우물쭈물하지 않고 밥 먹고 조금 쉬었다 하지, 쉬었다 하다 한다고 하면서 한두 시간이 가버리잖아요. 바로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예, 셋업 타임, 시작이 반이다. 이 말이 맞는 거죠. 시작하기 전까지 너무 우물쭈물하면서 시간이 낭비되는 이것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게 집중한다는 거예요. 양을 많이 한다는 게 아니고 주어진 시간에 낭비 없이 하는 것이죠. 그리고 직접 부딪히면서 프로그램을 짠다 그러면 프로그램을 직접 짜고, 어학을 배운다 그러면 원어민들하고 부딪히면서 얘기를 하고 이메일 주고받으면서 직접 써먹으면서 하라 이거죠. 그리고 취약한 부분이 있으면 그걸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단계적으로 정복을 해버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꾸 시험을 쳐보고 테스트를 해봐야 본인의 실력이 점검이 되고 늘 수가 있다는 것이죠. 남들이 주는 그 조언, 뼈아픈 쓴 조언을 잘 받아들여라. 그리고 계속 반복을 해서 과거에 배운 것을 복습을 해라. 그리고 원리와 패턴을 찾아봐라. 그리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 봐라. 이렇게 했는데 요약하면 자기 주도적으로 집중을 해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어, 여러분도 하실 수 있겠죠. 예, 그런데 아, 이렇게 얘기하면 스카트 양도 그렇고 루이스도 그렇고 처음부터 천재적인 재주가 있는 사람이 아니냐 그런 얘기인데, 스티브 양은 자기가 조사를 해보고 자기도 해보니까 이것은 천재성의 문제하고 전혀 관계없는 하나의 전략이다. 자신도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성적이 좋지도 않았고 좀 머리가 뛰어나다고 생각한 적도 없다. 캐나다에서 대학을 나왔는데 마니토바라는, 여러분 들어본 적도 없으실 거예요. 이런 중위권 대학을 나왔고 아주 보통 보통 사람이다. 극히 지극히 보통 사람이다. 근데 이런 전략을 쓰니까 어, 목표 달성이 되더라. 이건 하나의 전략인데, 음, 전략인데 모두가 하라는 얘기도 아니고 언제든 하라는 얘기도 아니고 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은 이거를 하나의 방법으로 고려를 해봐라. 그리고 한번 해봐라. 아, 안식년을 만들어서 하도 좋고, 잠깐 에, 회사를 관두게 됐을 때 짬이 나서 할 수도 있겠고, 아예 직장을 다니면서 주말에 또는 여가 시간에, 여가 시간이라 그러면 그렇지만 에, 퇴근 후에 할 수도 있겠고, 근데 한다고 하면은 왜 하는지를 확실하게 목표를 잡고 이제 빡세게 집중을 해라. 몇 년 동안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한번 할 때 할 수 있다. 음, 뭔가 새로운 것이 튀어나왔을 때, 새로운 외국어를 해야 될 때, 지지부진 질질 끌고 가지 말고 한방 이게 끝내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조영호 원장의 좌우지간 어록입니다. 진정한 행복의 순간은 쉬운 일을 하는 데서 오지 않는다. 자신의 가능성을 깨닫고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설 때 온다. 울트라 러닝은 이 컴포트 존, 이 평온한 자기 진영에서 머물지 않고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방법이죠. 거기서 행복이 온다. 한번 여러분도 그 행복을 찾아 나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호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